예, 우리 전후좌우에 계신 분들한테 인사 한번 하시겠습니다. 좋은 일이 생깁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예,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큰 은혜, 은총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난 주에 고린도전서 2장의 말씀을 살펴봤더랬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이 오시면 무엇인가 신비한 은사가 나타날 것으로만 생각합니다만, 은사를 부인하는 건 아닙니다만 사도 바울은 성령님이 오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깨닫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것들을 먼저 이야기했었더랬죠. 그렇죠? 예언의 은사, 방언의 은사, 통변의 은사, 뭐 각양 치유의 은사, 뭐 여러 가지 은사를 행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것보다도 하나님 성령님이 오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것들이 있고 은혜로 주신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깨닫게 되더라 이 말이죠. 생각해보면 이게 큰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통과 고난의 순간에 두 가지로 일하신답니다. 첫 번째는 그 고통을 없애주시든지, 두 번째로는 그 고통을 견딜 만한 힘을 주신답니다. 1번이면 더 좋겠고 2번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고통 자체를 없애주는 일은 사람에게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비슷한 종류이거나 그보다 다른 어떤 종류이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죄 많은 이 세상 천국 아니니 고통스러운 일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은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더 좋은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고통을 견딜 만한 힘을 주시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조금 전이 아니고 우리 예배를 시작하면서 부르심을 받은 말씀으로 빌립보서 4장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렸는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고 은혜로운 말씀이고 암송하신 분들도 상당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 아뢰면 그 염려할 만한 상황들이 없어지거나 상황이 역전이 되어 완전히 더 좋아지거나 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 좀 솔직하고 정직하게 대답해 보십시다. 아무리 기도한다고 해도 바뀌지 않는 것도 있는 것처럼 생각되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모습으로 여러 모양으로 여러 열심히 기도하지만 이건 응답받지 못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서 4장 6절을 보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좀 기도해봐. 열심히 기도하고 간구해봐. 그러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봐. 기도해봐. 그러면 바뀔 거야 라고 하지 않았고, 성경은 오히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이게 샬롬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주시고 싶은 것이 샬롬일 텐데 그 샬롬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샬롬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겠다. 이게 하나님의 솔루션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이 대다수인 것 같습니다. 아니, 돈이 필요하다고 기도하면 돈을 주시고 건강이 필요하다고 하면 건강을 주시는 게 응답이지, 마음을 지켜줄게 라고 하는 게 뭐가 위로가 되겠고 뭐가 좋은 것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만, 실제로 고통의 순간에 정말 필요하고 힘이 되는 것은 마음과 생각이 든든하게 지켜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굉장히 대단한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고 우리의 고통의 순간엔 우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여실하게 깨달은 순간이 옵니다. 마태복음 5장과 7장의 산상수훈을 마친 다음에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뭐라고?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지혜롭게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라고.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반대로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예수님은 어리석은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셨지 않습니까? 몇 번 말씀드렸지만 어떤 바보가 건축에 대해서 아무리 문외한이라고 할지라도 어떤 바보가 모래 위에 집을 짓겠습니까? 그 사람은 그 모래 땅 위에 집을 지을 때 그 땅이 반석인 것처럼 느껴지고 여러 차례 확인하고 또 확인해서 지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래 땅이 아니었구나라고 하는 때가 오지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홍수 났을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기후가, 이스라엘의 강들이 그렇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스라엘의 강들은, 대부분의 강들은 말라 있다가 우기 때, 건기 때 말라 있다가 딱딱하게 되었다가 우기 때 한꺼번에 비가 오면 이제 그 폭풍우처럼, 이제 폭풍우가 아니고 홍수가 나서 이렇게 오죠. 쓸려갑니다. 이러한 기후적 배경에 근거해 예수님 말씀하신 거죠. 이 이야기는 우리가 서 있는 땅, 우리의 믿음의 기반이 제대로 된 반석 위에 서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뭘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가? 고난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풍랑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은 시간에 똑같이 예배 드리니 다 믿음은 좋은 것 같습니다만, 조그만 고난이 오면, 어떤 고난이 오면 어떤 사람들은 그 고난을 통해서 믿음을 잃어버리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 고난을 통해서 믿음이 든든히 세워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반석 위에 집을 지었는지 모래 위에 집을 지었는지 그 차이입니다. 고통은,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기반이 어디인지 잘 보여주고 드러내는 수단이 될 것입니다.
아무튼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통스러운 상황도 바꿔주시겠다, 그런 상황, 그런 일도 있겠습니다만 대부분의 경우에 저의 신앙의 경험, 목회 경험으로 보면 견딜 만한 힘을 주시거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것 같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신비로운 방법으로 막 평안이 없다가 갑자기 알 수 없는 평안이 막 다가온다든지 뭐 이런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일반적으로 하시는 평안을, 샬롬을 주시는 방법은 사람을 통해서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갑자기 없던 평안이 막 생기고 그렇습니까? 물론 그런 분들도 있겠죠. 영성이 깊으신 분들은 그렇게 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기도하면 능력기도 열심히 하신 분들은 정말 그런 분들도 많이 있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기도하면 정말 그 마음에 샘솟듯 기쁨을 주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엔 하나님은 그 마음의 평강을 주실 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신앙의 동료들, 교우들을 통해서 그렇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저의 경험이고 성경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염려하지 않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성도들을 통하여 우리의 지체들을 위로하게 하시고 평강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 교회를 교회답게 하신 목적이 저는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목적 지향적이 되어서는 곤란합니다. 어떤 목적을 설정해 두고 그 목적을 이루는 기관이 교회가 아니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훌륭한 신앙적 목표라 할지라도 그 목적이 교회의 존립 이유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하는 데는 기업이고 그렇게 하는 데는 회사입니다. 회사는 과업을 설정해 두고 이거 이거 목적 달성을 위해서 필요한 게 뭐야? 태스크포스 팀을 만든다든지 각 부서별로 열심히 노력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회는 그렇게 생각해서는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마치 전도하는 것, 물론 전도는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은사이기도 하고 우리의 의무이기도 합니다만 전도하는 것 자체가 교회 목적이 될 수도 없고 선교하는 것 자체도 목적이 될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목사님 이상한 이야기 하신다 그럴 겁니다. 선교가 중심인 교회, 전도가 중심인 교회, 교육이 중심인 교회, 그것들은 부차적인 더 큰 목적을 위한 수단이지 그것 자체가 목적이 될 수 없다라고 말하면 이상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습니다만 그 어떤 고상한, 그 어떤 고양된 신앙의 어떤 언어를 쓴다 할지라도 그것은 목적이 아닙니다. 교회의 목적은 사람입니다. 아, 목사님 너무 인본주의적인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성경이 그렇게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선교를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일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교회를 통해서 하시는 것보다는 하나님이 직접 일을 하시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겠습니까?
교회 역사를 보면 선교의 도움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교회 역사를 가만 들이켜보면 공부해보면 교회가 하나님 나라 위에서 도움이 됐던 때보다는 오히려 방해하고 훼방되어지고 할 때가 훨씬 더 많았던 것처럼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나, 각설하면 교회는 왜 필요한가? 그것은 어떠한 고상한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이 죄 많은 세상, 고통 가운데 있는 세상 가운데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그 교회를 통하여 교회에 속한 신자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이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지치고 낭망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 약속하신 평강을 전해주는 사람으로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교회의 존재 목적입니다. 교회는 사람을 위해서 있습니다. 그 어떠한 아주 고상한 목적도 목적 아닙니다. 왜 신앙생활을 해야 될까요? 왜 교회 나옵니까? 그것은 아무리 큰 목적을 갖다 붙여도 그거는 부차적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예, 당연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어떻게 하나님 영광을 돌릴까요? 하나님 예배하고 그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예배인 줄 믿습니다. 기형도라고 하는 시인, 언젠가 한번 제가 인용한 적 있습니다. 기형도라고 하는 시인이 지은 시집, 선집이 있는데 그 선집 가운데 저는 제일 먼저 눈에 띄었던 것은 우리 동네 목사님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제가 언제 설교 시간 한번 인용했었던 것 같습니다. 기형도라고 하는 분이 뭐 이 시는 사실을 시를 맘먹고 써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쓴 것 같지도 않고 아마도 이렇게 시상에 떠오르는 대로 아니면 정말 그 자기 동네의 목사님 관찰하고 썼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기형도라고 하는 이분이 우리 동네 목사님 그 시를 보고 저는 꽤 이런 목사님이 있다면 참 근사하겠다 싶었습니다. 제가 다 읽진 않겠습니다만 우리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몇 구절을 읽겠습니다. 읍내에서 그를 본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철공소 앞에서 자전거를 세우고 그는 양철 홈통을 반듯하게 펴는 대장장이의 망치질을 조용히 보고 있었다. 중략하고 교인들은 교회당 꽃밭을 마구 밟고 다녔다. 일주일 전에 목사님은 폐렴으로 둘째 아이를 잃었다. 장마통의 교인들은 반으로 줄었다. 더군다 그는 큰 소리로 기도하거나 손뼉을 치며 찬송하는 법도 없어 교인들은 주일마다 수군거렸다. 학생의 소년들과 목사관 뒤터에 푸성귀를 심다가 저녁 예배에 늦은 적도 있었다. 성경이 아니라 생활의 밑줄을 그어야 한다는 그의 말은 집사들 사이에서 맹렬한 분노를 자아냈다. 폐렴으로 아이를 잃자 마을 전체가 은밀히 눈빛을 주고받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다음 주에 그는 우리 마을을 떠나야 한다.
언젠가 읽었습니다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 목사님 어떻게 보면 엉뚱하기도 하고 이 교인들의 마음도 이해가 될 것도 같습니다. 큰 소리로 기도하고 손뼉을 치며 찬송하는 것이 좋은 일이고, 어떻게 목사님이 뒷마당에서 푸성귀를 심다가 예배에 늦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교인들, 집사님들, 그러니까 아마도 이게 개척교인 아닌가 봐요. 좀 오래된 거겠죠. 시결교회 목사님, 그 집사님들이 이 못하건다니 이렇게 둘째 아들도 폐렴으로 죽고 이러니 뭐 이게 하나님의 은혜도 없는 분이네, 나가는 게 좋겠다라고 그렇게 결정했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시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성경이 아니라 생활의 밑줄을 그어야 한다는 그 말이었습니다. 그 시구였습니다. 성경에 밑줄 그어야지, 말씀이 중요하지, 뭐 생활이 뭐가 중요해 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신자들 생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기형도 시인은 이 자기 동네 목사님의 말을 통해서 그것 아니라고 말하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너무 목적지향적으로 살아요. 심지어는 가정도 그래요. 가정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 가정이 왜 필요합니까? 자녀 낳기 위해서요? 야, 이게 너무 금수의 수준으로 가정을 너무 격하하는 거 아닙니까? 애 낳는 게 목적입니까? 애 낳는 게 어떻게 가정의 목적입니까? 여러분, 가정이 왜 필요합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런 것 자체가 목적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요즘 그런 젊은 세대들은 혼자 사는 게 너무 팍팍하니까 그 경제를 공유, 쉐어하기 위해서 산대요. 이게 무슨 얘기냐? 집값이 너무 비싸니까 너도 벌고 나도 벌어서 집값을 같이 내자. 혼자는 도저히 집세를 못 내고 돈도 못 모으니까 결혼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한대요. 아니 뭐 현실이 그러하니 비난하고 싶은 마음도 없겠습니다만 그런 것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 아니겠냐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금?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뭘 착각하는가? 교회는 이래야 돼 라고 하는 것을 자의적으로 임의적으로 설정을 해요. 아마도 고린도 교회는 이런 것 같아요. 세상에 어떤 지혜보다도 지혜로운 곳이어야 되고 헬라 철학의 그 논리들을 깨버리는 가장 훌륭한 논리의 집합소여야 되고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거 전도하는 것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거 선교하는 것들, 이런 것이 교회의 목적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목적 삼은 교회 이런 것들을 목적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하여 3장 1절에 사도 바울은 이들을 이렇게 부릅니다. 육신에 속한 자. 이것이 사도 바울의 고린도 교회를 향한 진단이었습니다. 그들은 육신에 속한 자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이런 것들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세상이 그렇듯 교회가 세상의 구조적이고 목적지향적인 뭐 그렇게 예전에 그 목적이 이끄는 삶, 우리 옛날에 두란노에서 책이 나와갖고 엄청 뭐 수십만 권이 팔렸다는 거예요. Purpose Driven Church, 목적이 이끄는 라이프, 목적이 이끄는 삶, 목적이 이끄는 교회, 뭐 이런 거 기억나십니까? 그래갖고요, 저도 학생 때부터 그걸 막 선물하고, 맞아, 우리 인생에 목적 있게 살아야 돼, 뭐 이렇게 하고요, 서로 막 격려하고, 인생의 purpose가 뭐냐, 목적이 뭐냐, 하나님 우리 부르신 목적이 뭐냐, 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가만 보니까요, 그런 게 어딨나? 아, 물론 저희 오해하지 마세요. 또 듣는 우리 학생들 되는 대로 살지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야. 또 졸다가 들으면 목사님 목적 없이 살아도 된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 말이 아니고 삶의 근본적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 근본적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뭡니까? 사랑하고 사는 거예요. 그게. 위로하고 하나님이 고통스러운 세상 가운데, 분열하는 세상 가운데 교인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주시고 싶은 샬롬을 누구를 통해서? 옆에 있는 여러분, 지금 옆에 있는 분들을 통해서 주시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를 교회로 부를 거예요. 아니, 교회로 왜 묶습니까? 생긴 것도 달라요. 고향도 달라요. 정치적인 색깔도 달라요. 배경도 달라요. 학벌도 달라요. 다 달라요. 세상에 이런 사람들을 한 공간에 몰아놓으니 싸워요, 안 싸워요? 싸운다는 건 관심이 있을 때 싸웁니다. 우리 교회는 안 싸워. 내가 볼 때 관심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뭐 싸울 일도 없어요. 마치 오래된 연인처럼 안 싸우는 교회가 좋은 교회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그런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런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오늘날 목적지향적으로 무엇인가 자신들이 임의로 세운 목적을 세워놓고 그것을 통하여 그것을 달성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교회를 부르신 목적도 다 잊어버리는 그 교회를 통하여 그 신자들을 향하여 육신에 속한 자라고 말하고, 더군다나 이런 사람들은 3장 1절에 보면 어린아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3장 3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사도 바울이 조용조용 말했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도 격정적으로 말했지 않았겠습니까? 육신에 속한 자 같다고, 어린아이와 같다고. 왜 그런 줄 알아? 아직도 시기와 분쟁이 있어. 여러분요, 시기와 분쟁이 왜 생기는 줄 아십니까? 목적지향적으로 살 때 생깁니다. 아니, 목적이, 돈 버는 게 목적이고 성공하는 게 목적이고 아기 다툼하는 거 아닙니까? 저 요즘요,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라고 하는 책 혹시 들어보셨어요? 되게 책 제목이 멋있어 보이니까 뭐 서정적이고 연애소설 같잖아요. 과학책입니다. 과학책인데 어떤 과학책이냐면 진화론이 가지고 있는 전제. 진화론이 뭡니까? 약육강식이잖아요. 시기와 분쟁, 다툼, 목적지향적이고 DNA의 전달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약육강식의 방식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달에 제가 읽기를 추천드렸던 저 메멘토 모리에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기 이어령 박사도. 진화론의 방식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약육강식으로 누군가를 죽이고 약탈하고 그렇게 해서 동물처럼 사람들 살아가고 만인의 만인을 위한 투쟁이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게 생각했다가 지금은 그 진화과학 하는 사람들도 여기에서 뭘로 발전했냐면 기생, parasite. 어제 제가 잠깐 봤다가 서로 기함이었어요. 예전에 봤는데 지금 보니까 또 재밌어요. 기생한다는 기생. 그리고 나아가서 지금 연구자들이 어디까지 갔냐면 공생. 실제로 자연을 관찰해 보니까 처음부터 서로 잡아먹고 막 죽이고 이렇게 해야 자신의 진화적인 어떤 발전이 있을 것이고 그렇게 살아왔다고 사람들은 전 세계에 그렇게 바라봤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화과학자들도 지금 어디까지 왔다고요? 공생, 함께 살아가는 것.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 그 책에서도요, 진화론의 그런 전제가 틀렸다는 거예요. 그 책에서 주장하는 게 공생하는 것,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탁월한 생존의 법칙이었다고 설명하는 책이라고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목적 지향적인 사람은요, 시기하고 분쟁이에요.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그래요. 자기 어떤 목적, 그것이 물질적인 게 아니라 할지라도 누군가의 관심을 나는 다 받아야 돼. 누군가의 사랑을 다 받아야 돼. 이것이 목적인 사람은요, 시기와 분쟁합니다. 희한한 건요, 어리면 어릴수록 그래요. 그것이 육체적인 나이이건 영적인 나이이건. 저희 집에서 가장 시기와 질투가 많은 애가 누구겠어요? 안에 들어가 있는 애. 안 들리니까 얼마나 다행이에요. 집에 가면 꼭 그래. 아빠는 내 얘기 하지 마. 이렇게 이렇게. 당연하죠. 시기와 질투가 희한하죠. 왜 그러는가 몰라요. 이게 난 순수했다라 그런 건지 어려서 그런 건지. 근데요, 더 희한한 게 뭔지 아세요? 교회에 와서는요, 시기와 분쟁이 어리다고 생물학적인 나이와 관계없더라고요. 신앙의 연주와도 별로 관계없어요. 세상에. 사도 바울은 이러한 사람을 여전히 육신에 속한 자로 시기와 분쟁 가운데 있는 사람은 어린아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꾸 바울파, 아볼로파 사람 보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 아이고 능력 많으니 설교 잘하니, 아 기도도 잘하고 찬송도 잘하는 우리 동네 목사님 되어야지, 생활에 삶의 밑줄을 그어야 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 필요 없다고 그런 이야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볼로파다 바울파다 소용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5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사역자 하니까 되게 고상하고 되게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역자가 뭐 하는 사람입니까? 이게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말인데요. 사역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요, 발 닦는 노예이고 종 같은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단어 자체가.
사도 바울은, 아볼로는 하나님의 종이고 너희를 섬기는 종인데 왜 그런 사람 높이냐는 거예요. 왜 그런 사람을 높여서 누구 파 누구 파냐는 거예요. 그러면 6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하죠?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나니. 사도 바울이 심었던 것 잘 기억하고 있지. 아볼로가 물 주는 역할을 했던 거 잘 알고 있지. 하지만 아무리 심어도 아무리 물 줘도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면 안 자라잖아. 누가 자라게 하시니? 그 안에 생명을 공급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니? 하나님 아니냐 말이에요. 그래서 7절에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존재론적으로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뒤에 이어서 심는 자, 물 주는 자 뭘 받게 하시냐면 상 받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수고를 잊지 않으십니다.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잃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섬기는 것 하나하나 다 기억하시고 상 주실 줄 믿습니다. 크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의 가치는 상을 주는 사람의 가치와 동일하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상을 사모하고 기대하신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섬기고 수고한 것 하나 기억하시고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런 것보다 더 존재론적으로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고 오직 자라게 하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9절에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동역자들이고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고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은 이것 해야지 저것 해야지 동역자 그러니까 밭이라 그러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때 그때 부르신 곳에 순종하고 살아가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우리를 밭으로 동역자로 부르신 삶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테레사 수녀가 그랬다잖아요. 수십만 명의 고아들, 수십만 명의 가난한 사람들을 먹였던 테레사가 인터뷰를 하는 가운데 나는 오직 한 사람만 사랑할 뿐이다 그랬다잖아요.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 그 사람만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안 했으면 그 수십만의 사람들, 수십만의 죽어가는 사람들, 고통받는 사람들을 섬길 수 없었다고 말하잖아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내 마음 가운데 주시는 그 한 사람을 사랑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샬롬을 전하고 증거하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고통스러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샬롬을 주시고 싶어 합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신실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차라리 교회 없었으면 좋겠다. 그런 교회도 도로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나님 직접 하시는 게 좋겠지. 왜 사람 통해서 하시는지 모르겠다. 그런 생각도 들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교회였고 저와 여러분이었습니다. 고통스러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샬롬을 신실하게 증거해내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부족한 우리를 통하여 완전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하나님 나라를 증거해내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